오늘의 말씀은 시편 89편 38절부터 52절까지입니다.
그러나 주께서 주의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 노하사 물리치셔서 버리셨으며 주의 종의 언약을 미워하사 그의 관을 땅에 던져 욕되게 하셨으며 그의 모든 울타리를 파괴하시며 그 요새를 무너뜨리셨으므로 길로 지나가는 자들에게 다 탈취를 당하며 그의 이웃에게 욕을 당하나이다. 주께서 그의 대적들의 오른손을 높이시고 그들의 모든 원수들은 기쁘게 하셨으나 그의 칼날은 둔하게 하사 그가 전장에서 더 이상 버티지 못하게 하셨으며 그의 영광을 그치게 하시고 그의 왕위를 땅에 엎으셨으며 그의 젊은 날들을 짧게 하시고 그를 수치로 덮으셨나이다. 여호와여, 언제까지니이까? 스스로 영원히 숨기시리이까? 주의 노가 언제까지 불붙듯 하시겠나이까? 나의 때가 얼마나 짧은지 기억하소서. 주께서 모든 사람을 어찌 그리 허무하게 창조하셨는지요. 누가 살아서 죽음을 보지 아니하고 자기의 영혼을 스올의 권세에서 건지리이까? 주여, 주의 성실하심으로 다윗에게 맹세하신 그 전의 인자하심이 어디 있나이까? 주는 주의 종들이 받은 비방을 기억하소서. 많은 민족의 비방이 내 품에 있사오니 여호와여, 이 비방은 주의 원수들이 주의 기름 부음 받은 자의 행동을 비방한 것이로소이다. 여호와를 영원히 찬송할지어다. 아멘, 아멘.
하나님은 한 번 하신 약속을 절대 거두거나 취소하지 않으십니다. 우리는 그것을 하나님의 신실하심이라 부릅니다. 시편 89편 앞절은 이스라엘을 선택해 언약을 맺으시고 신실하게 이루어 가신 역사에 대한 찬양이었습니다. 그러나 그와 정반대로 이스라엘은 하나님께 신실하지 못했습니다. 그 결과를 고백하는 오늘 본문은 하나님의 계명을 따르지 않으면 징벌이 임할 것이라는 말씀을 무시한 백성이 결국 처절한 현실 속에서 부르짖는 기도입니다. 자신들의 죄악을 인정하며 징계할지언정 백성을 향한 사랑과 신실하심을 완전히 거두지 않으시겠다던 말씀을 붙들고 간절히 매달리는 시인의 부르짖음에 주목하기 바랍니다. 우리도 늘 하나님의 뜻보다 내가 좋은 것을 선택하며 넘어지지만 하나님은 훈육하시되 나에 대한 사랑을 거두지 않으시는 분임을 알기에 우리는 다시 주님께 기도할 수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언약이 깨어진 것 같은 현실에도 하나님만 붙들고 나아갑니다. 하나님은 부조리와 고난도 연단의 도구로 삼으시며 합력해 선을 이루게 하심을 믿습니다. 훗날 이 시간을 돌아보며 결국 하나님이 신실하게 약속을 이루셨다고 고백하는 복된 인생이 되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